우리는 배울 수가 있지? Fossil, 화석. 그거를 연구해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점은 뭐냐면 화석이라고 하는 건 우리에게 tell, 앞에 seldom이라고 하는 건 뭐와 똑같냐면 not과 똑같아. 화석은 우리에게 말해준다, 말해주지 않는다? 말해주지 않지. 이야기 전체를. 이 얘기는 뭐야? 화석이 우리에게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일정 부분만 얘기해 준다. 그게 뭔지는 좀 이따 보도록 하고. 사물이 화석이 될 때는 오직 단지 특정 조건 하에서만, 이 특정 조건 하에서만 화석이 된다는 얘기는 특정 조건이 마련되지 않으면 화석은 안 된다는 얘기야. 화석이 되기가 쉽지가 않아. 현대의 곤충 군집들 굉장히 다양하지. 다양한. 특히 열대우림에 가게 되면. 그런데 최근에 발견된 화석 기록, 그와 같은 다양성을 캡처, 포착하니 못하니? 포착 못하지. 자, few나 little이라고 하는 건 사실상 부정. 그래서 이제 캡처 뒤에 오게 되면 포착하지 못한다. 문제는 few라고 하는 것은 수를 부정하는 거고 little은 양을 부정하는 건데 뒤에 명사가 무슨 명사가 나왔나? 단수명사가 나왔지, 그지? 이렇게 단수명사는 수로 나타내야 되나 양으로 나타내야 되나? 양으로 나타내야지. 수를 가지고 부정할 때는 복수명사가 나와야 되고. 자, 그래서 few냐 little이냐? Few는 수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명사가 복수명사. Little은 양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무슨 명사로? 단수명사로. 셀 수 있으니까 복수, 셀 수 없으니까 단수. 지금은 단수, 그래서 little. 그러면 결국 살아있는 곤충들은 다양한데 화석으로 보게 되면 다양성을 포착하지 못해. 이 얘기는 뭐야? 화석은 확실히 한계가 있다는 얘기야. 아, 화석이 우리에게 이야기 전체를 말해주지 않는다는 게 바로 뭐냐면 화석이 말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자, 많은 생명체들 완전하게 뭐가 되니? 소비가 되지. 여기서 소비가 된다는 얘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잡아먹힌다는 얘기야. 머리 끝부터 꼬리 끝까지. 그리고 만일 생명체들이 죽게 되면 빠른 속도로 뭐가 되지? 부패한단 말이야.
Decompose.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화석 기록이 남아있을래야 남아있을 수가 없지. 그 생명체가 대단히 중요한 집단에 속한다고 하더라도. 이것도 또한 화석의 한계를 얘기하는 거지. 비유를 하자면 이건 되게 비슷해. 가족 사진 앨범하고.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 얼마나 예뻐? 부모님들 정신없이 사진 찍어주지. 겁나게 많은 사진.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서 여러분들 미운 짓 하기 시작하지? 그때는 사진을 찍어줘도 가끔씩만 사진 찍어준다고. 이쁜 짓 할 때만. 근데 이쁜 짓을 어디 자주 하니? 자주 안 하지. 사진도 마찬가지. 부모님이 굉장히 바빠. 사진 찍어주는 거 깜빡 잊고 사진 안 찍어줘. 자, 잊는다. 할 것을 잊는 것과 했던 것을 잊는 것은 다르지. to 부정사가 들어가면 앞으로 해야 할 걸 잊고 ing가 들어가면 했던 것을 잊고. 자, 깜빡 잊고 못한다. 할 것을 잊는 거야, 했던 것을 잊는 거야? 할 것을 잊는 거지. 깜빡 잊고 못한다. 여기도 마찬가지. 너무나 바빠서 깜빡 잊고 사진을 못 찍어줘. 찍어줄 것을 잊는다. 그러니까 우리들 중에서 자신의 인생을 사진으로 기록, 그것도 완벽하게 기록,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사진으로 few, 그런 사람은 없단 말이야. 화석도 그와 같아. 그럼 화석도 그와 같다는 얘기는 우리들의 인생을 사진으로 기록했을 때 완벽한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화석도 지금까지의 생명체를 기록한 것이 완벽하지 못하다는 얘기. 화석 기록이 완벽하지 못하다는 얘기가 화석 기록에는 한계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니까 가와 나가 공통으로 의미하는 바를 우리말로 써봐라. 그러게 되면 생명체의 다양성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화석은 어떻다? 한계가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한 거라고. 알겠지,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여기서도 화석의 한계 문제가 나와야 돼. 자, 어떤 게 한계? 이게 한계. 이건 한계가 없는 거고. 어디서? 포착하는 데서 종들의 무슨 성? 다양성. 자, 여기까지 정리.